안녕하십니까. 오락친구티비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 오늘은 그러면 프랑스에서 그 생산되는 와인 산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예. 먼저 우리가 프랑스 하면 뭐 보르도, 메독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지만 실제로 프랑스에서 와인 생산이 최고 많이 낸 지역은, 많이 나는 지역은 이 수드 프랑스입니다. 랑그독 루시옹 지역입니다. 지중해에 엄청난 재배를 하죠. 이쪽에는 좌우지간 포도밭밖에 없습니다. 예, 랑그독 루시옹. 두 번째로 많이 생산되는 지역은 이 보르도입니다. 예, 보르도가 그래도 프랑스에서 샤또가 제일 많고요. 세 번째 지역이 론밸리, 예, 론밸리고 바로 네 번째 지역이 이 루아르, 이쪽 화이트 와인이 생산 많이 되고, 다섯 번째 지역은 남서부 지역, 예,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프로방스, 일곱 번째가 화이트 와인이 샹파뉴, 샤블리죠. 예. 여덟 번째가 피노누아로 생산되는 버건디, 부르고뉴 지역입니다. 예. 그래서 꼬뚜뉴, 꼬뚜드 본 그렇게 많지가 않죠. 그 다음에 보졸레 와인. 예. 이게 이 프랑스에 생산되는 이 총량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프랑스 사람들은 만약에 랑그독 루시옹 지역에 사는 사람은 다른 프랑스에 있는 지역의 와인이나 수입 와인을 먹겠어요? 거의 랑그독 루시옹 지역에 나오는 와인만 먹는 거죠. 내가 농사를 짓는데 우리 논에서 나는 쌀과 밭에서 나는 콩이나 채소를 먹지 다른 데서 사서 먹지는 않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프랑스에 가보면 프랑스의 지역별로 와인 잔이나 그 먹는 포도 품종에 따라서 사람들의 이 성격도 틀립니다. 그러니까 북부 쪽에 있는 사람은 화이트 와인을 많이 먹고, 예. 독일에는 와인이 생산한다고 맥주가 많죠. 맥주를 먹고, 예. 또, 어, 남부 쪽에 있는 사람들은 레드 와인을 많이 먹죠. 그래서 사실은, 어, 이 남부나 보르도 쪽에서는 레드 와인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와인 생산은 주로 이 지중해 쪽하고 보르도에서 주로 생산된다. 이쪽 라인에서 주로 생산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랑그독 루시옹 쪽에 가보면 다양한 와이너리들, 에이오씨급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에이오씨급들이. 예. 그래서 그걸 전체적으로 들어서 수드 프랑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예. 그래서 지금 지중해 쪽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이 장수 마을이죠. 그래서 백 세 넘은 인구가 전 세계에서 최고 많고, 특히 장수 백삼십 세, 백사십 세는 이 랑그독 루시옹과 론밸리, 프로방스 쪽, 마르세유, 니스 이쪽에 다 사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매일 이 남부 쪽에서 나온 폴리페놀이 풍부한 레드와인을 많이 먹기 때문이죠. 오늘은 프랑스 와인의 지역별 와이너리와 와인 생산 양, 그리고 지중해 쪽이 그렇게 장수를 왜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